여러분 안녕하세요. 회선입니다. 오늘은 회선의 회사... 네. 특별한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. 어? 제가 절대 입에도 대지 않는 음식이 몇 가지 있죠? 매운 거, 뜨거운 거, 술! 제가 술을 입에 대지 않은지 거의 한 4, 5년 이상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응. 니네가 먹는 걸 이렇게 활짝 펴보고 네! 한 적은 있어도 뭔가 본격적으로 아! <웃음> <웃음> 이런 건근 10년 내에도 없었고 여튼저는 술을 안 먹는 사람입니다. 그런데 과연 그런 제가 대사원이 술 먹으면 이렇게 됨 그리고 과연 나의 주량은 얼마만큼인가를 지금부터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첫 <laughs> 번째 캔은 타이거 맥주입니다 레몬맛이라고 합니다 2도 2도 라고 합니다 2도, 2도. 왜냐면 저는 이제 술을 먹으면 <laughs> 어른들의 사교 문화에 나도 이렇게 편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. 나의 사교성을 기르기 위해. 음. 짠! 와. 어? 약간 레몬티 음. 냄새 는데 맛있다니까? 이거 완전 음료수야. 엄청 달아. 응. 음. 먹을만하군. 레몬티 같군. 레모네이드 같군. <laughs> 그치, 레모네이드에 알콜 두 방울인 거니까. <웃음> <웃음> 탄산이 매우 강하군. 탄산을 좀 빼서 마시고 싶군. 자극적인 거 넣어놓고. 탄산수를 좋아하지만 탄산수는 딱 뚜껑 열어놓고 좀 빠진 다음에 먹어. 어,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. 저거 먹고서 취할까? 뭐지? 맛있고요. 야 얼굴 빨리 지는 사람들니까. 얘 얼굴 빨리 쓰는. 취하는 거랑 얼굴 빨리 지는 거랑 좀 다르잖아. 음, 토하는 게 싫어서 술을 안 먹었던 거야. 토하기 전까지 안 마시면 되지. 그게 너가 주량을 모르고 너의 주량을 넘어서 먹었기 때문에 토한 거야. 음. 근데 막. 뭐. 토가 나올 때까지 계속 이렇게 붓고 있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. 그게 어느 음. 시점까지 마시면은 바로 몰라. 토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음. 내가 맞아, 마시고 맞아. 있는 시점 전에 이미 나의 한계점은 넘어 있어. 근데 어. 마시면서는 그걸 모르게 돼. <laughs> 그리고 앉아 있을 땐잘 몰라. 예. 일어나야 나. 자, 제 옆에 있는 분들은 우리 회사원 크루들입니다. 먼저 음. 낑깡 PD님 안녕. 그리고 <laughs> 여러분은 처음 보는 사람이겠지만. <laughs> 우리 크루가 3명이에요. 저 포함 3명이에요. 하라라 피디님 안녕. <laughs> 오뎅탕 드시죠. 네. 우리 낑깡 피디님이 만들어주신 <laughs> 맛있는 오뎅탕 먹겠습니다 나도 기대되는 거. 내가 술 마시면 어떻게 될지. <laughs> 참고로 우리 하라라 피디님은 전직 바텐더. 네 이거. 전직 주당. 그리고 우리 셋은 모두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입니다. 왜 맥주는 안되세요아네 지금 그걸 위해서 찍고 있는 거잖아요 네 컵에다 네. 따라놓으면 잘 빠져 잠든 맥주를 깨우는 디캔팅 <laughs> 명주씨를 <laughs> 뽑아보자 안어졌어 <못 웃음> <laughs> 맥주에 이런 짓을 하지면 거품이 이렇게 생깁니다 <laughs> 이렇게 따르면 욕먹죠 맥주 못 따른다고 <laughs> 이게 콜라 거품이랑은 다르군 그 그러세요 끄기 더 먹고싶은 거 없어 아 진짜? 이게, 이게 다야? 긴거 하나 더 있어 아... 안돼 나... 회사술 마시면 이렇게 된... 이거는 다 먹고서 이게. 네 지금 와인 없냐? 없어 와인 없어 저거 어, 기름이야 나, 이거 있어 이거 요매슈 요매슈 <laughs> 이게 뭐야? 요요요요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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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<laughs> 약술 약술 약용 여명주 이거 왜 있어? 되게 높은 도수의 술인데, 약술이거든? 한방 재료들을 같이 섞어서 만든 술인데, 의약품으로 팔리는 거야, 이게. 약국 같은 데서. 어, 14도. 냄새가 한약 냄새 나. 진짜 약주야. 그래서 뭔가, 겨울에 손발 찰 때, 요걸 한, 요만큼? 어, 몇 모금? 음. 맞고, 자면은? 손발이 이렇게 따뜻해져요, 몸이 아, 따뜻해져요 는 뭔가 맡아본 적 있는 냄새일걸? 어릴 때 뭔가 이런 거 있었어. 어? 그치? 약인데? 어. 뭔지 알겠지? 어. 요메이슈. 일본에서 살았습니다. 이만한 <laughs> 병을 갖고 왔죠. 기다렸어요. 어. 너가 먹었다고? 어. 몇 모금 먹었어? 정말 조금만 1년 남았을 다 2019년 1월까지래. 근데 이거는 뭔가 요만한 그시럽잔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걸로 한 잔, 요만큼 먹는. 와, 잠든 맥주를 깨우는 디케팅을 했더니 확실히 기미용 많이 빠졌어 <laughs> 어, 완전 어, 어, 아, 맥주를 맛없게 먹는 거지. <laughs> 아, 먹기 쉬워졌군. 탄산이 없어서? 응. 좀 빨개진 것 같기도? 응? 눈쪽이 빨개졌네? 아, 이거 내가 술을 안 먹는 이유 중에 또한 가지가 못생기게 빨개져서. 화장을 <laughs> <laughs> 떡칠해도? 화장하고 먹어본 적 별로 없잖아? 응. 화장하고 먹으면 티안 나? 그렇군. 이게 막술 먹는다고 막 이슬톡톡 광고처럼 여기만 발그레 이런 게 아니고 여기랑 여기 부터 이렇게 빨개지잖아 여기만 발그레지는 해 사람들도 있지. <laughs> 전 이제 곧 타이거 맥주 한 캔을 다 끝낼 것 같습니다. 무리한데? <laughs> 물론 우리에게는 그래서 정말 저 아이의 알코올이 두 방울이 와두 방울이 와 생존 안 들어가나 지금 들어가고 있잖아 대만 사람들은 특히 맥주를 룸템퍼리처로 많이 먹는데 그 그래? 그렇게 먹나 봐그 사람들도 자극적인 게 싫은가 봐 그래서 비행기에서 맥주 주시는데 룸 템퍼리처를 주세요 <laughs> 상온의 맥주를 주세요 차가운 거 말고 헐 근데 의외로 안 차갑게 먹는 중국도 안 차갑게 먹는 어 그래? 어. 물이 없다? 이유 빨개졌는데? 너는 거의 다 먹으면 안될거 같아 이게 빨개졌어 장난 아니야, 정말. <laughs> 내가 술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된 이유 세 번째 <웃음> <웃음> 숨쉬기가 힘들어 첫 어? 번째, 두 번째는 뭐였지? 어. 토하는 게 싫어서 맞아. 얼굴이 못생기게 뭐 빨개져서 세 번째는 숨쉬기가 힘들어 너 피곤잡혀, 일단 <laughs> <laughs> 장난 아니야, <아니었어요>. 지금 <laughs> 얼굴이 마젠타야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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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 마젠타 <laughs> <laughs> 엄청나, 지금! 눈동자도 마젠타 너무 무서워 <laughs> 이 사람을 2도짜리 맥주를 먹고 <laughs> 이렇게 됐습니다. 어지럽거나 그런 건 아니지? 지금 <laughs> 야 약간. <laughs> 진짜 야, 약간 이렇게 <laughs> 초초 스피드가 느려졌어? 아주 약간 <laughs> 지금 1 0 0분의 1초 <1초인데>? 정도 돼. <laughs> 훈정한 <긴장한> 1 2 0분의 1초 <1초인데>? 아1 <laughs> 0 0분의 1초 정도. 어, 나 지금 렌즈에 비친 내 얼굴이 너무나 <laughs> <넘나> 아름해 <와듯해. 웃음> <laughs> <laughs> 너무 보라색이야 <laughs> 하터는 고구마 같아. 게 2도짜리를 먹고 이렇게 될 수가 있죠. <laughs> 그리고 이 셔터스피드라는 건 점점 느려지는구나. <laughs> 좀 전에 100분의 1 초라 고했는데 지금은 80분의 1초 정도였어. 좀 있으면 흐를 것 같아. 아, 음. 아까 한바퀴밖먹못라니 기어있는데 그걸로 심박수 한번 재볼래? 살짝 이... <laughs> <laughs> 그리고 뭔가 이렇게... 음. 네! 근육이 약간 버퍼링이 걸려서 움직이는 것 같아. 일본 갈수 있을까? 얼굴만 빨개지는 거고 금방 또 깨. 아닌가? 금방 또 깨는 저를 기준으로 한 거라서. <웃음> <웃음> 세상에 타이거의 좀몇 밀리지? 323 밀리입니다. 우리 생각으로 봤을 때그 음. 밖에서 먹은본적 있잖아. 어. 그때 이거 청 m 리씩 먹었나 그래? <laughs> 이거 이렇게 세 개를 먹은 거지. 응. 물 대용으로 어. 사이다처럼. <laughs> <laughs> 지금 얼굴에서 제 심장 맥박이 느껴지는데요? <laughs> 두근. 두근. <웃음> 대박. 더, 더 빨개지고 있네? 이제 살색인 부분이 별로 없어지고 있어. <laughs> <laughs> 목까지 <웃음> 어, 빨개졌어. 세상에. 어, 웬 <laughs> 일이야, 진짜. 막 백미터 달리기 뛰고 나서는 막 목이 막 이렇게 막 뛰잖아. 막 그런 느낌인가요? 네. 온몸에 모세혈관이 심장박함과 <laughs> 함께 하는 게 느껴져. 이쪽에 차면 되나요? 백시가? 안정시 심박수 평균 범위보다 높습니다. 118? 응. 나 평소에 샤오미미밴드로 쟀을 때한 80? 좀 낮을 땐 60? 사실 직전. 어? 79? <laughs> 79? 인바디도 짱신기한데 어떻게 입을지? 비파괴 검사의 신비 80일. 제가 제일 안정적인데. <laughs> 너는 뭐 비슷하네. 79, 80일. <laughs> 이분 10, 118. <laughs> 달리기하고, 달리기하고 <달게> <laughs> 왔어. 좋겠다. 칼로리 성공하고 있다봐. 정신 차려요. 정신 차려요. 아고 그래, 넌술 마시지 마아 <laughs> <laughs> 그래, 뭐, 좋아하지는않는데 음, 굳이 음, 먹을 음. 필요 없지. 그러니까 내가 와인을 먹어보려고 했어. 아이스와인 같은 건 되게 달달하잖아. 그치. 근데 그런 아이스와인을 먹느니, 차라리 포도주스를 먹는 게, 맛이 달라. 내 입맛을 듣고, 뭐? <laughs> <laughs> 포도랑 포도맛 사탕만큼 틀려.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결국 내가 원하는 건, 내 입맛에 맞는 와인에 이대하는, 결국 포도주스였어. 아, 우빈 떨거어안 돼, 너짐 싸야 돼. 지금 20분이면 짤지. 어, 수 지금 3시인데, 이분은 6시간 후에 비행기에 타야 돼. <laughs> 짐도 안 쌌어. 온몸이 빨개지을나 손바닥도 빨개 팔은 하얗다? <laughs> 내 얼굴 빨개지는 거고 주량은 더 먹어도 될거 같긴 해 잠든 맥주를 깨우는 디켄팅? 야너 일본 가르니까 더 맛있는 자 마셔 오늘 그만 여행가지 숟가락째도 <laughs> 힘들어 보여 씹는다는 <laughs> 건참 힘든 일인 거 같아 맞아 나 씹는 게 싫어서 밥안 먹어도 돼 우리 친구도 이상한 거같 숨쉬는 것도 가끔 의식해야 숨쉬게 될때 있잖아. 그것도 음. 너무 싫고 눈을 뜨고 있는 것도 가끔 의식해야 눈을 뜨고 <laughs> 있을 때가 <laughs> 맞아, 있잖아. <맞아. 웃음> 피곤해 하고 있어. <laughs> 평소엔 괜찮은데 갑자기 음. 숨을 쉬어야지 하고 의식될 때가 있어. 관련 지금 내가 있어. 그래! 어. 얘안업도 숨쉬기가 힘들다고 그랬어. <laughs> 마무리 지을래? 배선 술 마시면 이렇게 됩니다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잉